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렛플입니다. 자, 오늘은 판도라 이벤트가 있는 네, 업데이트 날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판도라 이벤트를 하면 궁금한 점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특히나 이제 고인물들은 대부분 파악을 했겠지만 어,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이나 어느 정도 이제 오래되지 않으신 분들은 판도라를 돌릴 때 과연 재료를 얼마씩 넣어야 하느냐, 많이 넣어야지 좋은 게 나오냐, 아니면 어, 뭐 여러 가지 조합을 많이 생각을 하실 텐데, 자, 그것과 관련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 본 계정이고요. 어, 판도라 재료를 누적 사용한 개수가 삼만 천육백팔십 개입니다. 어, 저는 거의 지금 다 구천 개씩을 모아놨었기 때문에 네, 삼만 천육백팔십 개를 오픈을 했고요. 어, 삼만 천육백팔십 개를 오픈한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불이에요. 이불. 이 전설. 자, 물론 되게 굉장히 조금 나온 거예요. 어, 평소보다 조금 나오긴 했는데 많은 분들이 좀 많이 느끼시는, 그 저와 비슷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우리가 초반에는 넣을 수 있는 재료의 양이 굉장히 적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재료를 max로 넣을 수 있는 양이 삼백삼십 개. 어, 왼쪽 상단에 보시면 재료별 최대 투입량이 삼백삼십으로 되어 있고, 제작 횟수를 더 달성하면 넣는 재료가 올라가요. 그 개수가 점점 올라가면서 여기 설명으로는 제작에 넣는 수량을 증가시키면 좋은 장비를 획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거 체감하시는 분 계세요? 솔직히 저는 체감을 못하겠거든요. 사실은 하운드가 지금 이 수량을 가지고 재화를, 네, 재화를 뺏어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이 개수가 한정돼서 계속 고정적이었다면 우리는 어떤 이벤트를 통해서 획득하는 네, 판도라 재료 교환권 같은 거를 계속 저축을 할 수 있을 텐데, 어, 오래된 사람들은 점점 네, 소모량이 자꾸 많아지면서, 어, 횟수를 채우려면 개수가 그만큼 많이 들어가게 되죠. 자, 이 계정은, 어, 저희 무과금 전사들에 계시던 분께서 접으시고 나서 네, 제가 그냥 재미삼아 돌리고 있는 계정입니다. 자, 이벤트를 볼게요. 어, 이벤트를 보고 달성 이벤트를 눌러보면 지금 이 계정은 이만 사천 개를 돌렸어요. 이만 사천 개를 돌렸고, 어, 총 최고로 넣을 수 있는 재료 양이 적습니다. 아까 제 본 계정보다 적어요. 자, 결과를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이만 사천 개를 돌려서 네 개의 네, 불시계를 획득을 했습니다. 넣을 수 있는 총 재료의 양은 눌러보시면 네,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백칠십 개라고 나와 있죠. 이백칠십 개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투입한 개수는 이백사십 개씩 돌렸습니다. 자, 이백사십 개씩 돌려서 획득할 수 있었던 네 개의 불시계. 분명 설명에는 넣는 수량이 많아지면 좋은 장비를 획득할 가능성이 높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체감을 하시는 분이 몇 분이나 계실지 저는 굉장히 네, 의문이 들어요. 물론 제 본계정이 오늘 돌리면서 많이 나온 건 아니에요. 당연히 적, 적게 나온 건 사실인데 재료의 양이 늘어남으로 인해서 전설시계가 더 많이 나왔다 하는 분을 본 적이 없어요. <laughs> 여러분 다 대부분 공감하실 거예요. 제가 아주 처음 시작했을 때 삼십, 그러니까 삼십 개씩 재료를 넣을 때부터 지금 삼백오십 개를 넣어야 하는 상황에 도달했을 때까지 개수가 늘어나면서 전설시계가 잘 나온다고 체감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분명히 여기에 써있는 하운드의 이 설명은 뭔가 잘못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장비를 획득할 가능성이 높아져야 되는데 좋은 시계라고 함, 좋은 장비라고 하면 당연히 전설 장비를 얘기하죠. 그런데 절대로 수량이 늘어난다고 해서 전설 장비가 획득할 확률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물론 수치상으로 뭐 영 점 영일 퍼센트만 늘어나도 늘어나는 거겠죠. 하지만 절대 체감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재료의 개수가 늘어나는 만큼 돌릴 수 있는 횟수는 줄어들죠. 그러면 그만큼 돌리려고 하면, 어, 저축을 할 수 있는 구천구백 개 이상은 무조건 과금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오히려 개수가 적을 때보다 전설을 획득할 확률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거는 좀 의아해요. 사실 이 설명을 과연 하운드가 어떻게 할 수 있을지 궁금하지만 물론 확률은 높다고 할 거예요. 그렇지만 개수가 줄어들므로 인해서 돌릴 수 있는 횟수가 늘어나는 게 더 네, 전설을 획득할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개수를 몇 개씩 돌려야 전설을 많이 획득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셔도 답을 해드릴 수가 없다는 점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